젊은 시절에 그 어떤 돈을 벌고 그런 욕심보다는 제 꿈을 쫓아서 살고 싶은 마음이 많았어요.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없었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다 빚이었어요. 학자금 융자를 계속 받아서 사용했고 그랬기 때문에 다 빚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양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빼싹 말랐었어요. 그렇지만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런 어떤 특별한 일들을 좀 하고 싶어서 1990년대 초에 구로공단에도 갔었어요. <laughs> 구로공단에 가서 그 구로공단에서 일하는 근로 청소년들이랑 모임도 하고, 그때 무슨 교양대학 그런 것이 있었거든요. 대학은 아니고 아무튼 그런 청년들, 20대 전후의 청년들 교양 수준을 높여주기 위해서 운영하는 그런 모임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나가서 그분들이랑 삶을 나눈다고 해서 저도 좀 어려웠지만 거기 나가서 이렇게 그분들이랑 대화도 하고, 그리고 제 꿈을 쫓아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시기가 지나고 제가 어떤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갖고 굉장히 그 일이 자리가 잡히기 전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거래처를 확보하는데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뭐 정말 가진 것도 없고 그냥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 묵상하고 기도드리고 그리고 나가서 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서 일하다가 <laughs> 한번 쓰러진 적도 있습니다. 영양이 불량하고 또 너무 과로해갖고 쓰러진 적도 있고.